브리오슈 꼬끼는 프랑스의 크리스마스 빵으로 크리스마스부터 연말까지 아침 식사로 즐겨 먹는 빵인데요. 아기 예수 형상을 본떠 만든 이 빵은 달콤하고 바삭한 코팅 펄슈가가 다량 들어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동일한 반죽으로 만드는 브리오슈 프랄린 로즈는 프랑스 남부 지방의 특산품입니다. 19세기 초 장미정원에서 영감을 받은 한 제과사가 프랄린을 분홍빛으로 코팅하여 판매한 것이 시초가 되었다는 유래가 있지요. 그 지방의 베이커리를 방문하면 어디서나 붉은 프랄린 로즈를 이용한 제품들이 많은데 저희는 가장 대중적인 브리오슈에 넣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빵은 크리스마스 빵은 아니지만 붉고 화려한 색감이 크리스마스와 매우 잘 어울리겠죠? 만드는 공정을 영상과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랑스식 브리오슈는 프랑스 밀가루를 사용해야겠지요? 쇼트한 식감과 구수한 풍미를 가지고 있는 T55를 사용하였고요. 부드러움을 주는 천연 제빵 계량제인 이비스 옐로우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설탕, 소금, SSD 골드를 넣어주고 액체 재료인 전란을 넣고 믹싱을 시작합니다. Spiral 믹서 기준으로 우선 저속 3분, 고속 4분 동안 믹싱합니다. 어느 정도 글루텐이 형성되었으면 포마드 상태의 버터를 넣고 저속 2분, 고속 2분을 추가로 믹싱하여 줍니다. 완성된 반죽의 상태는 글루텐이 충분히 형성이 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브리오슈 꼬끼에 들어가는 코팅 펄슈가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펄슈가는 이미 지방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 반죽 안에서 쉽게 녹지 않아요. 브리오슈 프랄린 로즈에 들어가는 프랄린 로즈는 중량의 약 5% 정도의 shortening으로 코팅을 해주시면 반죽 안에서 더 오랫동안 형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완성된 반죽은 상온 60분 1차 발효를 하고요. 두 제품 모두 동일하게 300g씩 분할합니다. 상온 20분 휴지를 식힌 후 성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오슈 꼬끼는 아기 예수의 형상이죠. 먼저 두꺼운 막대를 만든 후 양쪽 끝이 원형이 되게 손날을 이용하여 얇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한쪽은 머리가 되고 다른 쪽은 발의 형태가 되겠네요. 브리오슈 프랄린 로즈는 둥글리기한 반죽을 살짝 눌러준 다음 앙금을 싸듯이 중앙에 추가의 프랄린 로즈를 넣고 감싸주면 끝입니다. 2차 발효 28도에서 90분간 진행이 된 반죽 상태는 사진으로 확인해주세요. 오븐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공정으로 계란물을 고루 칠해주시고요. 꼬끼는 중앙에 가위질을 낸 후 코팅 펄슈가를 뿌려서 마무리하고요. 프랄린 로즈는 가운데를 십자로 커팅해줍니다. 데크 오븐 기준으로 윗불 200, 아랫불 190도로 20분만 구워주시면 완성입니다. 펄슈가와 프랄린 로즈가 그대로 남아 재미있는 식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